북삼영무 김채환 선수 그리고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의 대결이 이어지겠습니다. 슈퍼 라이트급 마이너스 67kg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 선수들의 경기도 상당히 박진감 넘치고 빠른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굉장히 날카로운 킥 공격을 주고받을 것 같은 경기입니다.
네. 자, 기대해 주시고 이제 양 선수가 한 명 한 명 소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5개의 챔피언십 그리고 하나의 타이틀 매치가 마련이 돼 있는 2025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킥복싱 국가대항전, 또 하나의 이제 국가대항전이 펼쳐지는 거죠, 이제.
네, 한국 대 태국.
네.
두 선수 모두 킥이 자신 있다.
예.
나의 주된 기술은 킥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태국 선수들 같은 경우는 킥이 보면 이렇게 채찍처럼 거의 잽처럼 날아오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어허. 예. 사실 킥복싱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태국의 무에타이가 있잖아요. 자, 그 무에타이에서 수련을 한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룸피니 경기를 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와,
룸피니 스타디움은 태국에 있는 가장 이 강한 사람 선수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스타디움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치나왓 선수가 김채환 선수에게 조심하세요. 룸피니 스타디움에서 경기하는 선수는 위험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자, 얼만큼 위험한지 그리고 또 그 위험함을 감수하고 거칠게 도전하면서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지 대한민국 북삼 영무체육관의 김채환 선수가 등장을 하겠습니다. 상당히 분위기가 다른 음악이 <laughs> 나오면서 이제 김채환 선수가 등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김채환 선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 05년생 선수고요. 북삼 영무 소속의 김채환 선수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곧바로 로프 사이를 통과해서 링 위로 올라왔습니다. 홍코너 김채환 그리고 청코너 치나왓 야이크라톳 두 선수의 슈퍼 라이트급 마이너스 67kg급 경기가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블루코너 신장 170cm, 50전 35승 15패, 타일랜드 티우 치나왓 야이카토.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20살인데 50전이에요.
네, 이 태국 선수들은 뭐 아주 어렸을 때 뭐 5살, 6살 이렇게 어릴 때부터 경기를 하기 때문에 전적이 100전이 넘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예. 거의 우리나라 태권도 배우는 학생들이랑 비슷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유치원 때부터 태권도 다니잖아요.
네, 그렇죠.
북삼 영무체육관 골무청 김채환.
그리고 이에 맞서는 홍코너 대한민국 북삼 영무체육관 소속의 돌부처 닉네임 김채환 선수가 등장을 합니다. 자, 돌부처라는 얘기예요. 자, 돌부처 그만큼 맷집에도 좀 자신 있다라는 얘기로 좀 느껴지는데요. 흔들림 없는 그 돌부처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김채환 그리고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이 경기는 이태원 주심, 정규환, 김하인, 이하림 3명의 부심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두 선수가 한 살 차이. 전적에 있어서는 월등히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많은데요. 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두 선수의 경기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홍코너 대한민국 북삼 영무체육관 김채환, 그리고 청코너 치나왓 야이크라톳입니다.
자,
킥이 좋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아주 빠른 킥을 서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주먹 엉켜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킥이 날아갈 때 상당히 빠르게 날아갔어요. 자, 로우 킥에 넘어집니다.
자, 슬립이고요.
다시 갑니다. 자, 두 선수가 킥이 자신 있다 했는데 강한 킥을 주고받았어요. 홍코너 김채환, 청코너 치나왓 야이크라톳. 자, 한 번씩 서로 상대의 킥 맛을 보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레그 킥 강하게 치나왓 야이크라톳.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의 이 로우 킥도 굉장히 강한데요.
예, 로우 킥의 이 에너지 힘이 느껴져요. 자, 강한 킥이 나올 때마다 이 경기장을 관람하고 있는 팬들의 탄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킥을 주고받다가 지금은 다시 서로를 살펴봅니다.
네, 탐색전.
오!
자,
강한 킥, 하이킥으로 상대를 쓰러뜨리는 김채환입니다.
네, 하지만 다운 아니고요.
예. 자, 다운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크게 한 방을 날렸다는 거, 네, 상당히 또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치나왓 야이크라톳이 계체 실패로 인해서 3점 감점을 갖고 시작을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김채환 선수 여유롭게 경기 운영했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링줄에 걸렸기 때문에 잠시 경기 멈춥니다.
예. 마이너스 3점이라는 얘기는 상당히 큰 점수죠.
네, 맞습니다. 지금 다운을 3번 당했을 때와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자, 김채환 선수 여유롭게 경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와. 예. 다운 3번 안 했을 때와 같은 포인트면 다운 3번이면 경기가 끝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만큼 김채환 선수는 일단은 유리한 점을 가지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치나왓 야이크라톳 KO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자, 경기 운영을 잘해야 되는 김채환.
자, 세컨에서 툭툭 건드려보자. 자, 거리를 좀 잡고 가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자, 미들 킥이 한번 나왔던 치나왓 야이크라톳. 다시 로우 킥. 확실히 킥의 힘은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느껴지는데 김채환 선수의 킥의 파워도 만만치 않습니다.
맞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거리를 재고 있고요.
네. 확실히 본인들이 주특기 기술을 얘기하면 그 기술을 많이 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피합니다. 김채환.
자, 잘 흘려줬고요.
김채환이 약간 가드를 풀면서 들어가는 척하고 있어요.
자, 김채환 선수 하이킥 굉장히 날카롭게 좋습니다.
하이킥. 예. 자, 하이킥이 빠르고 날카로웠습니다. 물론 맞지는 않았습니다만.
네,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상대방을 계속해서 흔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이렇게 긴장감 넘쳤던 1라운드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김채환 선수가 여유로움, 그러니까 이 3점을 안고 있잖아요. 가지고 있잖아요. 그 여유로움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자, 네, 계체를 실패한 선수는 지금 이제 3포인트 감점을 받고 가기 때문에 김채환 선수는 여유롭게 경기 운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계체가 실패했다는 건 단순히 몸무게가 넘어섰다는 얘기로만 끝나지 않잖아요. 많은 것들 느낄 수 있죠.
그렇죠. 계체를 실패했다는 거는 1차 계체, 2차 계체, 3차 계체 이렇게 많은 시간 동안 계속 감량을 하게 되면서 컨디션도 이제 같이 저하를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 컨디션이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계체 실패가 있었습니다만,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컨디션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네, 계체를 맞추는 거는 굉장히 선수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다음 경기에서는 이런 계체 실패는 없어야 할 겁니다.
네. 그렇죠. 이거 약간 프로로서의 예, 마인드와 또 이 자세의 차이인데, 자, 일단은 두 선수의 2라운드 경기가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자, 여유가 있는 김채환 선수인데요. 물러설 곳이 없는 치나왓 야이크라톳. 자, 김채환 선수 자신있게 주먹 원투 날립니다. 자, 타이밍을 잡고 있는데요. 맞받아치는 김채환.
자, 바디킥 서로 주고받습니다.
예. 자, 바디킥이 오면 또 바로 날리는 또 김채환 선수의 모습이고요. 로우 킥 김채환이 막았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면서
자, 프론트 킥 밀고 들어가면서
프론트 킥으로 상대를 오!
자, 거리 잡고 있고, 아, 좋습니다.
넘어갑니다. 다운이에요.
자, 다운입니다.
강력한 펀치 김채환.
굉장히 깔끔한 펀치였습니다.
네. 자, 이번에 펀치와 그리고 킥의 조화가 엄청났던 김채환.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깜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지금 다리가 좀 불편해 보이는데요.
네, 다리 부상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자, 스텝이.
자, 김채환 상대 약점이 보이면 또 몰아붙여야죠.
자, 지금 스텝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예, 김채환 코너로 몰아붙였고 knee kick, 다시 knee kick. 자, 다시 갑니다.
자, 굉장히 날카로운 펀치.
자, 예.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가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김채환 선수가 지금 기회예요.
자, 김채환 선수.
이 기회를 놓쳐서 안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프론트 킥. 자, 레프트 훅으로 몸통을 한번 가격했습니다. 자, 잽. 김채환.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카운터 펀치가 굉장히 날카로워요.
네.
자, 가드 더 올려주고 김채환 선수.
그렇죠.
자, 잽 다시 냅니다.
상대가 지금 좀 부자연스러워 보여도 한 방에 또 무너질 수 있는 게 또 격투기입니다.
맞습니다. 자, 끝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네, 로우 킥 주고받습니다. 김채환.
자, 프론트 킥 주고.
자, 하이킥! 김채환 몰아붙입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몰아붙여야 됩니다.
자, 가야죠. 갈라붙습니다. Knee kick까지 김채환 반격하는 치나왓 야이크라톳.
자, 김채환 선수 굉장히 신중하게 상대방의 움직임을 보면서 거리를 재보고 있습니다.
예.
자, 바디.
자, 2라운드에 다운을 한번 뺏었던 김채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가 있긴 합니다만 더 강하게 확실하게 승리를 가져와야 되는 김채환이에요. 자, knee kick 브레이크가 선언됐습니다. 패스 파이트.
자, 잽을 내면서 계속해서 거리 잡고 있고요.
자, 2라운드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몰아붙입니다.
자, 로우 킥과 바디 킥 계속해서 주고받고 있습니다.
네. 치나왓 야이크라톳 불편해 보이지만 물러서지 않네요. 이 선수가 그만큼 경력이 많다, 경험이 많다라는 얘기가 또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자, 빠르게 회전하면서 바디.
네. 자, 다시 한번 백스핀 블로우가 나왔는데 맞지 않았어요.
자, 백스핀 블로우. 맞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채환 선수.
자, 김채환 선수 세컨의 말을 그대로 잘 듣고 있어요.
맞아요. 이야기가 잘 들리나 봐요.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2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자, 세컨의 말이 잘 들린다는 거는 그만큼 경기에 잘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예. 정신이 없으면 밖에서 무슨 얘기하는지 안 들리잖아요.
네, 그렇죠.
김채환 선수는 그 이야기를 잘 듣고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곧바로 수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라운드에서 강력한 다운을 하나 뽑아냈습니다.
자, 왼쪽 이 훅 굉장히 날카롭고 강력하게 잘 들어가줬고요.
야, 예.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도 밀리고 또 몸이 조금 불편해 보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공격을 또 시도했고요.
네, 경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지금 다리에 부상이 약간 있어 보이지만 계속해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2라운드까지 마무리됐고 마지막 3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백스핀 블로우까지 한번 보여줬던 김채환 선수인데, 자, 할 수 있는 것들이 <laughs> 지금 세컨 보는 코치가 예, 림에서 넘어졌어요.
아, 넘어지셨나요?
예. 오히려 이 김채환 선수가 웃으면서 좀 여유를 더 찾는 것 같습니다. 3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김채환 선수가 계체에서도 앞서 있고 또 2라운드에 다운도 하나 뽑아냈습니다.
네, 김채환 선수 공격들을 여유롭게 계속해서 흘려보내면서 거리 보고 있습니다. 자, 잽.
그러니까 김채환은 지금 조심해야 될 건 카운터 펀치 한 방 맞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 본인 원하는 대로 경기를 풀어가야겠습니다. 김채환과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3라운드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펀치가 더 매섭게 들어오는데요.
자, 김채환 선수. 자, 펀치 타이밍에 로우 킥 잘 줬고요.
예. 만약 안 줬다면 카운터 펀치 맞을 뻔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로우 킥을 주면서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예. 치나왓 야이크라톳 킥도 좋지만 펀치도 자유자재로 사용한다고 본인이 밝혔거든요. 자, 플라잉 킥.
김채환 선수 지금 거리를 주지 않다 보니까 자, 지금 치나왓 야이크라톳 자, 들어오지 못하고 있어요.
예.
김채환 선수 아주 경기 운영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약 조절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코너로 몰아붙였습니다.
들어갈 때 들어가고 자, 지금 내가 들어가고 싶지 않을 때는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하게 거리를 완벽하게 봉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공격을 주고받습니다. 김채환 그리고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자, 펀치 하나 잘 들어갔어요. 잽, 김채환. 다시 한번 잽. 하이킥을 가드로 막아냅니다.
자, 김채환 선수. 자,
김채환 knee kick, 펀치, 다시 하이킥.
주먹에 이어서 킥 공격 잘 연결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떨어질 때 저렇게 계속 레그 킥 차줘야 돼요.
김채환 선수가 정말 영리하게 경기 운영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입장에서는 지금 물러설 곳이 없어요. 강하게 몰아붙여야 됩니다. 자, 그러나 김채환 선수가 치나왓 야이크라톳의 공세를 적절히 방어하고 있습니다. 클린치 상황. 다시 파이트. 이제 3라운드도 시간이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강력한 body kick.
자, 몸통! 네, 바디킥 강해요. 김채환의 위력적인 킥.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치나왓 야이크라톳 방금 전에 body kick 데미지가 있어 보입니다.
네, 하이킥 막았습니다만 강해요. 김채환의 킥은 오늘 치나왓 야이크라톳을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김채환 선수 굉장히 여유로운 경기 운영 좋습니다.
그렇죠.
자, 잽 하나씩 던지면서 자, 페이크 동작, 페이크 모션 이어서
그러니까 자, 여기서 받아칩니다.
자, 하지만 가드를 네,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상대의 백스핀 블로우. 예, 그렇습니다.
가드는 계속 올려줘야 됩니다. 김채환 선수.
자, 다시 한번 하이킥 김채환.
자, 가드 위를 계속해서 때려주는 것도 네, 상대방의 가드가 내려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지금 계속해서 공격 넣어주고 있고요.
예. 자, 경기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김채환. 치나왓 야이크라톳은 자, 힘이 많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Knee kick.
자, 지금 클린치 상황에서 돌려주면서 코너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예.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북삼 영무체육관 김채환 선수가 홈코너였는데요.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와 멋진 경기를 펼쳤습니다. <laughs> 상대 코치에게 물까지 얻어먹는 넉살 김채환 선수가 보여주는군요.
네, 이게 서로 선수 세컨에서는 서로 경기를 잘했다라는 의미로 같이 이렇게 물을 한 모금씩 네, 나눠 먹습니다.
그렇죠. 서로에 대한 존중이 또 있는 네, 그런 경기입니다. 이게 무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킥복싱이라고 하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이 없으면 이런 경기가 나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치나왓 야이크라톳은 생각보다 강했던 김채환 선수에게 다운까지 당하면서 오늘 경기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
제3경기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판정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판정 결과 많은 성장을 보여준 경기입니다. 3대0 레드코너 김채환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3대0 레드코너 홍코너 북삼 영무체육관 김채환 선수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자, 김채환 선수 운동을 시작한 지 지금 22년부터 시작했다고 했는데 굉장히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김채환 선수가 이렇게 멋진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치나왓 야이크라톳, 저희가 소개해드린 것처럼 룸피니 스타디움에서 경기하는 선수를 잡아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자, 김채환 선수 그리고 경기 운영 능력 또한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여유롭게 상대의 움직임을 보면서 잘 풀어줬습니다.
자, 다운까지 뽑아냈고 상대가 개체 실패로 인해서 데미지를 안고 출발을 했는데도요. 자, 오히려 더 많은 공격을 김채환 선수가 몰아붙이면서 완벽한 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상대도 너무 잘 싸웠다라는 예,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준 거죠. 네. 자, 이렇게 김채환 선수가 치나왓 야이크라톳 태국의 강호를 꺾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계속해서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웰터급 경기인데 지금 김현준 선수가 라커룸에서 몸을 풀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현준 선수도 지난해 이 대회에 또 참여해서 웰터급 챔피언 자리에 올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현준 선수가 자 보여줬고요. 이제 이에 맞서는 상대 브라질에서 온 선수입니다. 알렉산드레 페레이라 선수입니다.
네, 두 선수 모두 20전이 넘는 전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자, 경험이 많다라는 얘기인데 경험 많은 선수들끼리의 또 멋진 경기를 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웰터급 마이너스 70kg급 김현준 선수와 알렉산드레 페레이라 선수 경기가 잠시 뒤에 또 펼쳐지겠습니다. 아, 네. 지금 승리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김채환 선수인데 지금 옆에 예, 있는 그 세컨을 받던 코치 선생님이 넘어진 코치 선생님이에요.
네, 열정적인 세컨을 보시다 보면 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승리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김채환 선수, 자, 멋진 승리 그리고 또 완벽한 승리를 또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 경기력이라면 앞으로 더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였습니다.
아, 킥이 정말 매서웠는데, 네,
그 매서운 킥을 김채환 선수는 더 매섭게 받아쳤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채환 선수가 태국의 치나왓 야이크라톳 선수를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